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이제 하루가 다 넘어가고 있습니다. 상품화가 다 끝난 더 뉴 렉스턴 스포츠입니다. 튜닝카입니다. 방금 좀 전에 입고가 돼서 상품화가 돼서 제가 소개를 시켜 드리겠습니다. 보시면서 빨리빨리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2024년식입니다. 28,000km 뛰었고요. 쿨맨이에요. 쿨맨 프레스티지입니다. 아, 자세 나오죠? 자세 나오죠? 튜닝을 하고 3,000km 밖에 안 탔어요. 튜닝을 신규로 해서 주행한 키로가 3,000km고 오프로드는 하지 않았습니다. 공도만 주행했던 차량이고요. 제가 지금 옆에 차들이 좀 붙어 있어서 좀 예쁘게 각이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예. 아, 오버 휀다 굉장히 큼지막한 걸로 했죠. 예, 타이어, 휠 다 새 겁니다. 색깔도 국방색이라 예쁘고, 여기는 이제 이게 쭉 돌려가지고 당기면 이게 쭉 빠져요. 짐을 넣고 빼고 하기가 좀 편하게 이걸 장착해 놨고요. 그 다음에 위에 슬라이딩 커버는 없습니다. 이렇게 없고 사이드바만 이렇게 현재 있고요. 그 다음에 하체 보시면 하체 저렇게 쇼바랑 스프링이랑 이렇게 튜닝이 되어 있어요. 하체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요. 예, 앞에도 물론 되어 있어요. 자, 뒷좌석을 보시면 열선 있고요. 코일 매트 깔렸습니다. 백밀러 접어지고요. 오토 스탑 있고요. 쌍용차 다 아시죠? 뭐 내리막길 안전하게 내려갈 수 있는 장치, view 버튼, 장애물 버튼, 시동 걸어볼게요. 연김에 배터리 차 엔진 룸도 보시죠? 배터리를 저희가 이렇게 방전 안 되게 여기를 풀러 놓거든요. 걸어볼게요.
아, 3만 킬로네요. 3만 1000킬로네요. 3만 1000킬로. 31,300킬로네. 자, ambient 무드등 있고요. 햇빛이 반사가 확 돼버리네. Around view가 기존의 around view하고 조금 더 입체감이 있게, 아까 그거 찍었어야 되는데 굉장히 입체감이 있게 이쁘게 잘 나왔네요. 쌍용에서 이거는 잘했네. 이것은 전방 카메라로 제가 킨 거고요. 요건 후방 카메라 킨 거고요. 아, 3D로 이렇게 해놨네. 그죠? 틀리죠? 다른 around view하고 좀 다르죠? 아, 조금 햇빛이 아직도 좀 그러네. 자, 열선 통풍 됩니다. 사륜 구동이고요. 시트 사용감 없이 아주 좋습니다. 아, 이게 지금 오후 시간대여 가지고 햇빛 때문에 조금 영상이 잘 안 나올 것 같네. 아, 반사가 돼버리네. 어쩔까요? 내일 다시 찍을까요? 아, 햇빛 각도 좋을 때 다시 찍어야 되겠네요. 끝.